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볼게요.
네.
어, 피곤. 어, 계속 뒤척였어 오늘 긴장돼가지고.
이거 찍는다고? <laughs> 그래서 지금 연출하는 거지.
저 책은 읽지도 않는데 계속 들고 다니는
아니 들고만 다니고 보질 않아.
책이 너무 새 거야.
틈날 때마다 읽으려고 하는데 아직 틈이 없네.
틈이 없었어요 진짜. 읽을
지금이 틈이잖아. 지금 읽어야지.
들고는 다니. 처음 봤는데 이거 책 들고 오는 거?
아니에요.
다들 의아해하시네요, 진짜.
아, 이게.
<laughs> 이제서야?
저요? 저, 어, 서른한 살.
아, 서른 살 넘었구나. 공진당 가줄게.
오! 오, 공진당?
오, 바로 공진당.
공진당 가네요, 공진당 가네요.
애기들은 안 주고.
어, 비싼 거 아니, 비싼 거 아니에요?
찍어야 되겠어.
어, 어, 감사합니다. 와, 이런 거를. 어, 좋다.
서른 살 넘어야 주는.
감사합니다.
옷부터.
아, 일단 옷을.
네.
응.
어, 아이돌.
요즘 아이돌.
요즘 아이돌.
<laughs> 요즘 아이돌.
그럼 애기 마무리 커트만 하고 하자.
네.
아, 오, 그렇네. 책, 책 볼 시간이 생겼네. 이럴 때 읽어야지. 이럴 때 읽어야지.
야, 책이 손에 붙어 있는 줄 알았다. 야, 책을 맨 뒤부터 보네. 지금 몇 년도에 나와나 본 거지?
어, 은광 씨 미안한데 나 소름 끼쳐요, 지금.
매니저도 신기하게 보잖아.
지금 다, 다, 지금 다.
왜 전 저 모습이 낯설까요?
지금 첫 장 폈잖아. 내가 오늘 연출하는 거냐고 물어봤어.
거기다 살짝 읽기에는 너무 최고의 휴식.
어, 최고의 휴식.
잠깐만.
안 되지.
아니. 아, 이거 너무 방해하는데 주위에서? 아, 잠깐만. 책 읽다 보면 그거부터.
책 한 페이지 읽었어.
어우, 쎄해.
오늘 어떤 느낌이고 싶어?
의상을 약간 아이돌스럽게 입어가지고.
아.
그리고 오늘 촬영을 후이랑 같이 해요. 펜타곤 저희 후배.
알겠어. 걔보다 어려 보이게?
네.
알겠어.
슈퍼 아이돌.
열심히 노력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머리가 짧아가지고.
네, 머리가 안 자라요, 잘.
여지가 많이 없겠다.
근데 마침 요즘 이런 머리가 유행이에요, 은광 씨 또.
아, 그래요? 요즘 또 짧은 게 트렌드인가요?
나 스무 살, 스무 살 같아.
이승기 씨인 줄 알았어.
아, 해?
아, 진짜로.
잘생겨졌어, 은광 씨.
아, 감사합니다. 아, 오늘 좀 아이돌 같긴 하다.
매니아 웃어요.
네.
점심? 우리 먹을 시간 딱 되지?
네.
아, 오케이. 와, 맛있겠다.
와, 사람 진짜 많다.
오랜만이네. 여기 다닌 지 거의 십일 년이 됐어.
어, 야, 여기 맛있잖아.
여기도 엄청 많아요. 엄청 많아요.
제 사이즈인데요.
여기 김치찌개가 아주 신 김치를 써서 국물이
진짜로.
때마다 엄청 반겨주셔.
시큼해요.
침샘 터지지.
침도 침도는.
그래? 오, 안녕하세요.
은광 씨라서 허락했어. 촬영 안 해.
아, 진짜 감사합니다.
촬영 안 하는데.
네, 사장님께서 또.
네, 오래됐죠. 빨리 나오고 맛있고.
우리 밥이라도 맛있게 먹자.
아, 어묵, 어묵?
저기 어묵이 저기 원래 넣어주는 게 아니잖아요.
네, 네, 원래 반찬으로 나오는데.
반찬으로 나온 거 이제 자주 간 사람들은 반찬으로 나온 어묵을 찌개 넣어 먹어요.
자주 갔네.
여기가 또 이제 고기가 <laughs> 그래서 여기는 잘 라면사리 무조건 넘어가야 되고 김치찌개 라면 있잖아, 있잖아요. 그죠? 그 맛이에요. 그 맛이에요.
자리를 비웠어?
누구랑 얘기하신?
아, 잠깐 너무 웃긴다 이거. 아, 이거 보고 하면 자연스럽겠다.
아니, 앞에 보고 대화하는 척하는 거야?
그런 게 있어.
아니 이런 열정은 멋, 멋, 멋있어요.
누가 보면 일인 방송.
맞아. 이렇게 하는 게 맞아.
네, 여러분들 여기 라면
군대 있으면서 너튜브 이런 것도 많이 보셨나 봐요.
삼겹살 고기를
맞아요, 맞아요. 엄청 보죠. 그죠?
여기가 또 이제 고기가 고기가 기가 막혀요. 어, 왔어?
형 혹시 여기서
아, 혼자 혼자 방송하고 있었어.
리뷰하고 있었어.
왜? 뭐?
아, 아, 아니요. 다른 거 다른 얘기 때문에.
난 또 뭐 나 스케줄 들어온 줄 알고.
형 아니.
기대했지.
개, 개인적인.
기대했지.
아우, 맛있겠다. 아우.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아직 군대만 했어.
김치찌개는 이렇게 막 비벼서 먹어야 맛있어.
또 군대에서 좀 라면 이 맛은 또 아니잖아. 맛있다 하지만.
너무 다르죠.
칼칼함이 없잖아.
네.
역시 김치찌개는 이 묵은지가, 그렇죠 여러분들, 역시 김치찌개는 묵은지죠. 그리고 여기가 너무 좋은 게, 그리고 여기가 너무 좋은 게 먹기 좋.
현성아, 부끄럽구나.
그리고 여기가 너무 좋은 게 먹기 조, 좋은 크기로 이렇게 잘잘잘잘잘 썰어가지고 먹기 너무 좋아. 이게 너무 편해.
아, 쳐다보고.
이렇게 하면 되겠지?
진짜 형 너무 많이 바뀐 것 같긴 해요.
가봅시다.
잘 먹었습니다.
와, 여름이야? 와, 여기도 진짜 오랜만. 뭐야? <laughs> 아니, 뭐야 이거? 우와.
아, 제작진분들이.
네.
요새 대기실에 많이 해주시잖아요, 가끔.
진짜 너무 또 이제 군대 제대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아, 나 이거 무슨 말인가 했네. 제대했으니까 이제 그만 좋아해야겠다. 그만. <laughs> 많이 해주시. 어, 뭐야?
꽃까지.
우와. 너무.
아이고, 기분 좋으셨겠다.
엄청 감사하죠, 저렇게 챙겨주시는 게. 미리 와서 다 이렇게 세팅해 주신 건데.
같이 인사하고. 인사! 인사!
아, 진짜 왔구나.
아, 형님!
예.
아, 진짜 오랜만에.
어.
오랜만에 뵙습니다. 아.
빨리 군대 보내야겠네요. 예. 빨리 군대 보내야겠어요. 예. 제대했어?
네, 전역한 지 한 한 달 좀 안 됐어요. 한 삼 주 좀 넘었다.
벌써 제대도 되나? 아, 아니 들어간 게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아, 무슨 소리세요, 형님. 엄청 길게 오래 갔다 왔는데.
네, 축하합니다.
아, 진짜.
어. 이제 뭐 예능 막 돌아야지.
해, 해야죠. 그래서 지금 뭐
어린 또라이가 없어가지고 예능하기 힘들었거든.
저는 뭐 또라이 정도는 아니고. 아, 열심히 하니까 또.
약간 어른스러워졌는데?
아이고, 그래도.
옛날에 막 개인기하고 막 다 하더니 뭐 이제 안 하겠다 이제. 다 이제. 그거 안 돼 이제. 실수도 안 터져. 아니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되지. 사회가 만만한 줄 아는데 지금 내무반에서 통하던 걸 여기다 하고 있으면 어떡해.
아, 개인기가. 어,
너 원래 많이 했잖아. 아육대에서도 뭐 미친 짓 많이 하고.
저의 말을 소개할까 하오. 나와라 서은말!
아,
우리 개그맨 개그맨 직속 후배.
군대에서 고라니 울음소리 하나 봐가지고.
어. 실제 소리.
맞아.
아, 돌아 돌아 반갑다.
열심히 또 준비해서 나중에 이제 또 차차 보여드리고.
그래. 아육대에서 그 저기 어? 몇백 명 앞에서 하더니 이제는 막.
아, 근데 또 혼자 활동하는 게 이제.
너 혼자 활동해?
예, 이제 솔로 다 군대
너 옛날에 얘기했던 거지. 그 빅피처.
무슨 소리세요?
데뷔할 때부터 얘기했던 걸 이제 이루네. 아, 아니 매니저분 이제?
네, 안녕하세요.
아, 아유, 반갑습니다. 예. 아, 앉으세요, 앉으세요. 아, 원래 BTOB.
네.
같이.
계속 했었지. 같이.
네, 지금 예, 계속 같이 하고 있어.
전담으로. 야, 전담 매니저도 생겼어, 은광이.
정도 끄면 됩니다, 이제.
예. 은광아, 많이 컸다 진짜. 너무 반갑다.
아, 하나만 더. 요런, 요런 꿀팁.
큐! 큐!
<laughs> 고라니요. 하나만 더. 그만. 아니, 하나만 더, 하나만. 하나만 더 해봐. 신입 때 했던 거.
아! 이거 진짜 팬분들 저희 좋아해요.
어, 자꾸 카메라 보지 마. 경찰 예능에서. 어? 이게 브이라이브 아니야. 정신 차리고 나랑 얘기를 해.
아, 너무 오랜만에.
나를 자꾸 카메라만 보고 있어.
아,
어?
파리, 파리 있죠, 파리.
그런 거 좋다.
파리 애교.
설마?
파리 애교.
설마.
파리?
오케이.
파리 애교.
너 후임들 방송 안 보지? 그래도 어? 서병장님 했을 텐데, 그지?
네, 아, 큰일 났네.
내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 하나만 불러주고 가라. 너를 그리워하다 하루가
아, 너무 감동이에요. 이거 불러주시니까.
아, 나 이 노래 너무 좋아해.
너를 그리워하다 일 년이 가버렸어.
너를 그리워하다 그리워하다.
오! 완감동 진짜로.
그럼.
오, 진짜
영광아. 사랑한다.
사랑합니다, 진짜.
어, 야, 개인기 한 두 개만 더 준비해와. 화이팅.
쉬시고 이따 뵙겠습니다.
그래, 그래, 이따 보자. 어.
어, 네.
네.
네, 오늘의 인턴 기자는요. 사월에 제대한 따끈따끈한 군필돌이죠. 평범함을 거부하는 대표 비글돌 BTOB의 서은광 씨.
네. 자, 제대 인사 좀 부탁드립니다.
이기자! 이천이십 년 전역을 명받은 병장 BTOB의 서은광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봤어요? 이렇게 밝은 에너지를 막 내는 아이돌 출신 예능인들이 없어가지고 되게 헛헛했는데. 근데
표정이 아 아까 하지 말라고 분명히 얘기했는데.
이거 도대체 무슨 프로예요?
아무거나
진짜 별걸 다 했어요 여기서.
잊고 잊혀지고 지우고 진토백이.
아 진짜 좋아해네.
잘 만났다. 오늘 뜨겁게 안아줘. 정말 뜨겁게 안아줘. 오늘 잘 만났다.
재밌다 재밌다.
내가 은광 씨 보면서 역시 은광 씨가 필요로 했어.
아, 아, 열심히 하겠습니다.
에너지 넘친다. 야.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